판다님 오셨어요. 지금 오늘 딥디리비님께서 오늘 제 방송 오랜만에 라디오가 아니라 듣는 방송 라디오가 아니라 이렇게 사냥하면서 듣는 라디오가 아니라 볼거리가 있는 진짜 방송으로, 영상 방송으로 만들어 주셨죠. 음성이 아닌 화면으로 즐길 수 있는 방송 오늘 딥디리비님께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아, 제가 또 눈물이 다 나네요. 자, 지금 접속 다시 하셨고요. 자, 우리 이선규 선생님. 다크식스님도 오셨네요. 자, 아까 전에 그 팔라딘 사신다는 분 저분한테 사시면 됩니다. 자, 팔라딘 사신다는 분 지금 클클 팔을 왔는데 아직도 평타라서 너무 힘들다라고 되게 울먹거리셨던 분, 저 다크식스님과 면담하시면 돼요. 자, 이제 자, 보세요.
이발
자, 딥디르비가 오오오오오, 저 보셨어요 방금? 공격 스킬 없다고 하신 분 누구예요? 공격 스킬 있잖아요. 막 조각칼로 막 쑤시는 거. 아, 제가 먹었나요? 자, 공격칼로 쑤시는 거 안 보이세요? 저거 호호, 어우 멋있다. 사시미 뜨듯이 그냥 막 수컹수컹 그냥. 저 보세요. 지금 막 누가 공격 스킬 없다고 했습니까? 아, 클베 때는 노쿨이었는데 쿨이 20초가 넘어갔어요. 좀 너프가 됐네요. 너무 강력해서 너프가 됐나 보네요. <laughs> 아니, 구려 보인다. 아니, 되게 강력해 보이는데? 막 되게 이렇게 막 전문 프로 칼잡이 같지 않습니까?
안전
영화에서나 보던 되게 그런 프로 칼잡이 같지 않습니까? 예. 오, 또 보여주시네. 타타타타타타타. 이번에는 긴 생머리의 여신님께서 나오셨어요.
아니면
긴 생머리의 여신님께서 나오셨죠? 예. 그래서 보호막을 깔고 저렇게 유체화로 간 다음에, 어우, 와우. 이건 또 사두의 버팀. 사두의 버팀. 예, 그 라이브 다음 팟, 네, 대한가수협회 라이브에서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또 이렇게 또 한 분이 또 다른 또 딥디르비님 한 분이 또 이제 또 딥디르비 한번 또 설파하러 또 이렇게 와주신다고 하니까요. 네, 오늘 잘 됐네요. 오늘 한번 딥디르비에 한번 뽕을 뽑아봅시다 한번. 네, 오늘 딥디르비에 대해서 뽕을 뽑아봐요 한번. 네. 와, 근데 이거 사두도 쩐다. 사두도 쩌네. 아, 식물의 데미지가 2배. 역시 조각사라서, 예, 식물의 데미지가 2배라는 거. 네, 네, 식물의 데미지가 2배라는 거. 오, 드루이드로 가서 풀 깎고 못 깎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캐릭터를 디자인하고 나의 롤을 만들어가는 게 이 게임의 재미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네, 딥디는 거쳐가는 걸로. 내가 원하는 드루이드의 하나의 그 과정으로서 그거를 디자인해가는 이 재미. 이런 재미죠. 저처럼 너무 단순하게 monk를 하고 싶은데 monk 키우기가 힘드니까 평타가 힘드니까 priest. 크리비는 뭔지 모르겠어. 그래서 priest. 이렇게 가는 분들도 있지만, 이렇게 내가 마지막으로 꿈꾸는 그 직업에 대한 디자인으로 하나하나 밟아가는 이 단계.
게임 회사가 주는 롤이 아닌 내가 롤을 만들어서 그 롤대로 캐릭터를 육성해가는 재미가 바로 이 게임의, 어이, 실패했나? 사라졌죠? 지금 양갈래 여신님이 나오려다가 사라졌어요. 네. 그리고 제가 그 드루이드님 또 저희 그 방송에 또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시는 저희 그 제 방송 자문위원으로 계시는 로그 호라이즌님께서 드루이드시죠. 네, 바닥에 그 막 보셨죠? 자라나라 보리보리, 자라나라 보리보리. 그거를 또 쓰면요 식물이 자라나요. 그리고 또 이렇게 필드에 있는 나무 위에 쓰잖아요. 그럼 나무가 커집니다. 네, 나무를 커지게 해줘요. 나무에게 용기를 북돋아주는 또 그 드루이드라는 식물로 그 주 딜을 넣는 드루이드와 또 식물을 가지고 조각을 하는 딥디르비 간의 그 시너지를 생각해서 예, 지금 클래스를 구성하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즐겨야 이 게임이 재밌습니다. 네. 이렇게 즐겨야지만 이 게임이 재밌는 거예요. 이렇게 너무 막연하게 아, 남들보다 강해져야지, 남들보다 강력해져야지, 남들보다 빨리 렙업해야지, 이렇게 조바심을 내면서 하면 절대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니라는 거를 다시 한번 또 이분을 통해 또 한번 제가 이렇게 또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요시님이 사라졌네요. 네, 요렇게 내가 꿈꾸는 캐릭터를 디자인해가는 재미. 네, 요게 이 게임을 즐겁게 즐길 수 있는, 아직 이 게임이 또 실패했네. 아직 이 게임이 똥게임만은 아니다라는 걸 제가 이렇게 반증을 하는 거죠. 네. 자, 또 로그 호라이즌 저희 또 자문위원님께서 네. 자, 그 자라나라 보리보리 스킬은 그 풀 안에 있는 몹들이 조각상도 스노우볼로 옮길 수 있는, 아, 이것도 궁금증이 막, 저도 궁금해 죽겠네요. 혹시, <laughs> 자, 크크크분 <laughs> 방송을 보고 계시는 크리오맨서님 계시면, 네, 풀속성으로 몹들이 강제로 변하는데요. 오, 이거 그럼 진짜 딥디르비랑 정말 좋다. 선규님 들으셨어요? 아, 다시 설명드릴게요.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자라나라 보리보리 스킬을 쓰면은 몹들의 속성이 풀로 바뀐대요. 근데 아까 성규님이 얘기한 것처럼 딥디르비는 풀 속성 몹에게 추가 데미지 100%를 입힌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한마디로 드루이드와 딥디르비는 아주 굉장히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조합이다. 네.